extended light mag here level 2 r301 here light ammo here g7 scout here here sniper listen up got sniper ammo here i need it <picky and> <terminology> 아1 어, 1은 들고 있어. 어, 큰. 먹었다. 얼나큰걸 먹어 버렸네. 다트에 프레젠트. 룸 비기닝 링 카운트다운. The next ring is quite far. p h e e t h r e 사기만대용대로 나온 거 싫은가? 개바네. 아, 진짜 많이 남았다. 미쳤다. 그러게 아예 열 건데냐? 어렵다. 얘 앞에 코풍이 10개. 다운 다운 다운. 이거 다운. n down. n o 가만 먹어 형. 저거 먹어 봐. 먹 어, 봐 빨리. 가보 먹어 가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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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나 피하나 머리 터짐 나이스. <웃음> <웃음> 이거 드시고. 확인. 와나기붕이한테 개새끼 맞았네. Recharging shields. Need to recharge my shields. The ring isn't very close. 45 seconds. Stop running in there. Need to recharge my shields. Extended heavy mag here. Level 3. Med kit here. Patching myself up. I need it. 소붕새 이 이거 존나 안 뛰지는. 몇발을서만안 뛰지. 지붕이도 그 이발 사건 전방으로 세개발 맞고 죽었거든요. 겁나 안 죽었나. 아, 어차피 들어야 돼. <laughs> 킬포 다 합쳐서 몇이에요? 이. 오케이. Optics here, sniper. Delivering care package. Looks like a care package is coming in. Big things in that. Drop it up. You're in there, sir. They spotted me. Get Paranga. Home of Paranga. Need to recharge my shields. 둘다 갑박 깨졌어. 자기들 일단 들어오세요. 셋다 갑박 깨져있어. 지금 나는 지금 채우고 있을 거야 일단 지금 당장에 못 보게 해놨 우리도 정비하면서그집 안에 있어 아, 너무 떨렸다. 막대 나피하나둘다 깨짐. 둘다 내렸다. 어, 하나, 다운 하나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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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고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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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그치, 그치, 그치. 살려 살려 야, 살려 나, 나, 나. 오 맞다 알아 그거 있구나 음. 키퍼다 채우셨죠? 어. 다 채운거지? 난못쳤어 아, 그래? 몇 시야 형, 그럼, 지금? 나 2일. 오케이. 2일? 1화 시어온거 방금? 어. 가는 중, 가는 중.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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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이 또 멀긴 해, 우리. 음, 이거, 집라인설치는될 거니? 라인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쓸수 있어요? 가만히 있는 거 같은데, 이거? 링이 너무 멀 45 left. 넘어갔다. 아, 까비. 아, 진짜 빨리 갈게. 스킵카 소린데? <laughs> 저한테 붙지는 말아야겠다. We're close to 이거 the 집 이거 라인 타고 올라갈게요. 바로 앞에. 우아래 잠시만. 일단 반대편 집에도 있거든. 우리 밑에 있나? 여기, 여기. 어디서 쓰는 거야? 여기서 쓰는 거야? 저기. 자, 피하나? 캐릭 피하나? 오 씨.. 이거 봐줘야 돼. 피키 들어가지 마요. 불탄다. 다시 다시 올라가봅시다 이거. 얘도, 얘도 다시 올라가야 돼 이거. 지금 또 불탄다. 아유. 여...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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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팀 남았거든요? 걔 이거 저격 되면은 제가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자. 빠졌다, 빠졌다. 이거 u r 진다 o t safe ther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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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포인트가 하나도 없어. 에이, 씨발. 포인트 하나도 못 먹었네. 이게 끝 아니야? 이게? 응, 음, 끝났어. 나이스. <laughs> 포인트 하나도 못 먹었네. 지금 몇 포인트요, 그러면? 3, 1. 아이고. 상대만 때리려면 또두이안데 그니까. 안 그래도 알고 존나 들고 개뛰어갔는데 내가 반대로 돌더라. off